여자와의 게임을 드라이브에 비유하자면 여러분의 차에 여자를 태우고 그녀를 당신이 원하는 목적지까지 데려가는 것과 같아요. 표면상으로 그런 목적을 굳이 드러내진 않지만 즐겁게 드라이브를 하다 보니 어느새 뭐 바다든 집 앞이든 모텔이든 도착해 있는 그런 과정이 제일 좋은 거예요. 그러니 어떤 관점에서 보면 거시적으로 봤을 때 하나의 게임은 바운스하는 흐름과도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물어볼게요. 드라이브를 나갈 때 멋있고 튜닝까지 한 비싼 스포츠카이지만 세게 밟지도 못하고 천천히 가는 차를 타고 싶나요? 아니면 흔하디 흔한 아반떼 그랜저지만 승차감 좋고 쭉쭉 나가는 그런 차를 타고 싶나요? 물론 정해진 답은 없어요. 뭐 정해진 답이 있다면 스포츠카를 타고 쭉쭉 달리는 것일 테지만 그게 가능하다면야 고민할 필요도 없겠죠. 아무튼 드라이브를 하자고 하면서 겉만 보기 좋고 제대로 달리지도 못하는 차를 가지고 나오는 건 뭔가 뒤가 구려 보이지 않나요? 또 그럼에도 스포츠카에 타겠다는 여자는 어쩌면 애초에 드라이브가 목적이라기보단 단순한 호기심에서 그칠 흥미거나 인스타용 사진 찍기가 목적처럼 보이지 않나요? 아, 뭐 물론 그게 나쁘단 건 아니에요. 하지만 분명 그런 여자는 더 멋진 스포츠카가 보이면 바로 내려서 갈아탈 게 분명하죠. 막상 스포츠카를 타도 달리는 즐거움이 없으면 마냥 지루하고 외관은 보이지도 않는데 앞으로의 여정에 누가 기대를 할까요? 당신과 동행자의 여정의 목적이 애초에 일치한다면 사실 그런 건 상관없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목적지를 정할 수 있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더 큰 기대감을 줄 수 있는 사람일 거예요. 비슷하지만 다른 얘기를 또 해볼게요. 만약에 당신이 조수석에 앉은 사람인데 드라이브를 하러 나와서는 운전자가 자꾸 핸들을 꺾어서 막 삥삥 돌아가고 계속 좁은 골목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어떨 것 같나요? 핸들을 꺾는다는 건 게임 진행의 방향을 잡아간다는 것과 같아요. 뭐 애프터를 잡는다거나 적당한 긴장감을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거, 그리고 여자가 여자로, 남자가 남자로 보이게끔 하는 것 등을 말하죠. 앞으로의 관계에 대한 암시와 흐름을 조정하는 걸 말해요. 시원시원하게 큰 길을 달리면서 바람도 쐬고 즐거운 분위기에서 내가 원하는 드라이브 코스로 돌면 옆에 탄 여자는 자연스럽게 동행에 참여할 거예요. 운전은 제가 하고 있으니까 말이죠. 하지만 나아가지도 않는 차에서 차선 바꾼다고 핸들만 계속 바꾸고 그러면은 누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런 상황 속에서 당신이 의도를 드러내면 여자는 당신이 자기 자신을 납치하려고 하는 줄 알 거예요. 그러니 게임 중에 여자가 튕겨나가는 경우는 갑자기 경로를 급선회한다거나 당신이 가려는 경로 가는데 함께할 가치가 부족할 때의 얘기겠죠. 그러니 우선은 당장의 즐거움, 드라이브라는 과정 속에서 즐거움을 찾아야 해요. 그것이 남녀가 함께하는 이유니까 말이죠.